안녕하세요. 오늘의 신상입니다. 짱, <laughs> 짱. 어, 되게 날씬해 보여서 자꾸 약간 요렇게 하고 싶어요. 되게 날씬해 보이는 원피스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laughs> 어, H라인이고 니트 원피스인데 어, 입었을 때 이게 아크릴 짜임이라서 그리고 약간 골지 느낌처럼 짜져 있거든요. 그래서 뭔가 이 원단 짜임만으로도 되게 슬림해 보이는데 어, 입었을 때 되게 슬림해 보여서 주아님들 요거 자켓이나 트렌치 이너로 입어주시고, 사실 이 정도 느낌이면 초여름까지 충분히 괜찮은, 왜 기분 좋은 까슬함 시원함이 느껴지는 그런 짜임이기 때문에 어, 뭐 조금 쌀쌀할 때는 뭐 스타킹이나 레깅스 입으시고 아닐 때는 뭐 단품으로 이렇게 짠 <laughs> 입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되게 날씬해 보이는 것 같아서 딱 입었을 때 기분이 좋고, 컬러는 블랙이랑 베이지 이렇게 두 가지 있고 H라인이라서 활동이 불편할 것 같지만 그렇지 않고 또 뒤에 이렇게 트임이 있어서 활동감 되게 편하고 좋아요. 보이시죠? 트임 있어서 예쁘게 트임 있어서 좋고 그냥 휘뚜루마뚜루 되게 예쁘고 괜찮고, 근데 이게 정말 괜찮은 게 뭐냐면 음, 여기 넥라인 카라 부분 있잖아요. 넥라인 카라가 있는데 V로 딱 파져 있고 넥라인 카라도 이게 니트 짜임인데 그냥 딱, 딱 붙어 있어요. 그래서 살짝 당겨보면 여기가 되게 짝 <laughs> 약간 아시죠? 여기 좀 이렇게 너무 이렇게 불룩하면은 조금 부담스러울 때 있는데 여기가 이렇게 착 납작해줘서 뭔가 이렇게 V 파임에 카라도 이렇게 착 해서 뭔가 쫙착 아시죠? <laughs> 되게 날씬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라서 주아님들 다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거는 통통 육육인 제가 입었을 때 어, 정말 넉넉하고요. 뭐 예비맘들 만사까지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면 워낙 요렇게 예쁘게 늘어지는 짜임이라서 추천을 드리고, 어, 기장은 한 칠 부 정도 되는 기장감이라서 어, 정말 지금 봄에는 자켓이나 트렌치 안에 그리고 초여름에 그냥 이렇게 단품으로 하나 구입해보세요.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저 여기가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여기, 어, 중간 부분이 이렇게 다 단추로 포인트 되어 있어가지고 깔끔하고 예뻐요. 뭔가 조금, 음, 격식 있는 니트 원피스 입은 느낌인데 뭔가 되게 핏은 예쁘고 편하고, 어, 그리고 네, 자켓 속에 이너로 활용할 때 그냥 면 소재 이너 활용하면 조금 뭔가 이렇게 매치가 조금 애매하잖아요. 그럴 때는, 어, 저희가 많이 올려드리는 분또 소재 아니면 요런 니트 소재, 약간 실키한 느낌의 요런 니트 소재 활용해보세요. 너무 예쁘고 괜찮을 거예요. 너무 날씬해 보인다. 그쵸? <laughs> 구입해주세요.